732번. 야, 삼각함수의 미분 마지막 문제가 되네요. 아, 근데 마지막 문제가 아주 심플하게 진행이 될 거예요. 아니, 마지막 강의입니다. 자, 여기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배웠던 미분계수의 정의. 자, 미분계수 갖고 풀어요. H 앞에 계수 얼마? 1. H 앞에 계수 얼마? 2. H 앞에 계수 1에 얘에 얘 1. 결국은 얼마? 3 F prime H 대신에 0을 집어넣으면 얼마? 파이로 심플하게 나오죠. 굳이 계수 정의 갖고 이용하지 말고. 아, 뭐를 찾아라? 3F prime 파이를 찾아주는 게 우리가 문제네요. 그럼 뭐예요? 이건 미분하는 얘기잖아요. 너무 쉽네요. 왜? 곱의 미분법이네. 앞에 거 미분하면 1 쓰나마나 뒤에 거 따라오고, 더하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자, 사인의 미분, 그렇죠. 코사인 x죠. 그냥 바로 파이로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사인 파이 제로죠. 다음 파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 얼마? 마이너스 파이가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3파이라는 놈을 찾을 수 있죠. 혹시 사인 파이가 코사인 파이가 얼마인지 모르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해볼게요. 여기가 0이고 1이고 마1이에요. 자, 사인은 이렇게 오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여기가 파이죠. 여기가 2파이고. 그래서 사인 파이는 0이고 코사인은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코사인 파이는 얼마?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우리 삼각함수의 그래프. 그래서 수학은 연계를 해요. 연계. 어? 연관이 있단 말이죠. 앞에 배웠던 거 계속 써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잊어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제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는 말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연속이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죠. 0에서 우극한, 0에서 함수값이 0을 집어넣을게요. 0, 1, 0, a네. 0에서 뭐야? 좌극한 얼마? 3. 끝났네요. 미분 가능하니까 일단 뭘 하라는 얘기야? 미분하면 되네. 미분. 미분할게. 위에 거 미분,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따라오고, 더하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요 친구와 미분. 자, 4x 플러스 얼마? b와 같. 뭐를 집어넣어? 0을 집어넣어. 따라서 2의 0승 0, 0 미안해, 1, 0이자 0, 1, 1 는 b네요. 뭐야? A는 3, B는 1이 되는 아주 쉬운 문제로 바뀌었네요. 자, 유형을 좀 살펴봤어요, 사실은. 자, 우리가 유형 연습, 어떤 기본, 원리 부분은 되게 쉬워요, 사실. 근데 복잡한 부분은 뭐냐? 우리 함수도 마찬가지지만 기본 함수는 쉬워요.
어? 근데 뭐가 어려워? 평행이동 대치이동 시켜서 어려운 것처럼 지금 문제도 요 컨셉은 이게 기본이고 원리야. 근데 여기서 응용된 문제가 출제가 된단 말이지. 그럼 여러분들은 응용된 문제를 연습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건요. 오케이? 우리는 갑이 아니야. 우리는 을이야. 오케이? 그냥 받아들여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그동안 감사하고요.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고 공부 열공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